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빌 남경엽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약간의 공부, 네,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경고성의 메시지.
아, 공부. 경고성.
예.
아, 네네.
왜냐하면 요즘에 무순위 청약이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당첨자들이 이제 쏟아질 거입니다.
아, 맞습니다. 요새 좀 많이 줍줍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 첫 타자가 아, 무순위의 어, 다주택자도 가능하고 세대원도 쳐도 되고 재당첨 제한 등 여러 가지 제한에서 다 벗어나게 되는 어, 첫 타자가 이번에 둔촌주공 무순위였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 말고 탈 많았던 둔촌주공. 네.
예, 근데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워낙에 입지도 좋고 예, 분양가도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보니까 괜찮은데 그 이후에 나오는 무순위 청약을 특히 서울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지방분들이 인서울을 하고 싶다, 어, 겟 해가지고 어, 나도 이제 수도권에 집 하나 마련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임하실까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최근에 우리가 장이, 지금 장이 같은 경우도 줍줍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번에 둔촌동을 뭐 결과가 나온 걸로 아는데, 그것도 뭐 타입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막 격차가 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 줍줍, 분양권을 매수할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될 상황이 뭐냐면 이 줍줍 행위 자체가 이 조건이 좋아졌다고 청약을 하면 안 된다.
음, 네. 네. 어, 조건이 좋았다 청약이 안 돼요.
청약을 하는, 예, 청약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아, 어떤 뭐,
청약은 새 집을 마련하기 위해 사는 거고 그 새 집을 싸게 사기 위해 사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새 집이긴 한데 비싸다.
비싸다.
그러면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어, 새 집이라도 비싸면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가장 대전제는 값싼 아파트를 산다.
네. 네.
그래서 싸지 않다라고 하면 차라리 옆에 눈을 돌아봐서 신축 또는 구축, 저렴한 거, 그런 것들을 눈을 돌려야 됩니다.
음, 음. 무조건 줍줍하지 말라 이야기이신 거네요.
맞습니다.
어,
게다가 이게 막상 당첨되면요, 내 거 같아요.
네. 그렇죠.
당첨자 발표 짜릿짜릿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계약금 십 퍼센트만 넣으면 되는데 이 십 퍼센트의 유혹을 견뎌낼까?
음, 네. 맞습니다.
해야 되나?
네.
근데 이게 만약에 계약금 십 퍼센트 넣고 프리미엄을 상승해서 팔면 좋은데 입주하기 직전까지 프리미엄이 안 오르거나 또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마피 나거나 하면 계약금 십 퍼센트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네네. 아, 지금 그럼 이게 되게 지역적으로 위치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그 우리 원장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는 그럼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에 대한 줍줍을 말씀하시는 건지, 서울 포함.
예. 서울 포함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어떤 단지가 나왔을 때 우리 이제 시세 파악하는 건 다 알잖아요.
네네.
옆에 있는 재개발도 보고 재건축도 보고 신축 단지 보고 어, 구축도 보고 가격 적정성의 정도를 보는 건데 상대적으로 비싸다.
음, 음, 네.
그러면 청약이 들어가지 말아야, 말아야 되고 실수로 줍줍을 했다.
음. 아,
그럼 빨리빨리 나올 수 있는 어떤 결단까지도 필요합니다.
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장위하고 둔촌 같은 경우 워낙 지금 분위기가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게 아닌 경우면 판단을 좀 잘 하자 이 이야기신 거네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신축 시세가 오억인데 분양가 육억에 나왔어요.
네. 네. 음.
이렇게 비싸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육억짜리를 십 퍼센트 계약금 넣으면 육천만 원.
그렇죠.
근데 만약에 입주할 때 마이너스 육천이래요.
아,
그러면 옆에 있는 시세 오억보다도 마이너스 육천 내고 판 오억 사천이 더 비싸지 않습니까?
음. 여기서 정말 이 이야기 정말 중요한 게요.
예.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게 정말 살집이면 그나마 상관없어요. 그나마. 근데 만약에 투자로 해가 쭉쭉 들어가잖아요. 정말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방금 월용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마이너스 났거나 플러스 많이 안 됐잖아요. 전세를 맞춰야 되는데 입주장에서는 전세 맞추기 정말 힘들거든요.
아, 그쵸.
이때 전세장 못 맞추면 분명히 이분들은 야, 내가 신규 서울에 있는 거 해서 투자용으로 하나 샀어. 나중에 잔금 치고 할 때요. 이걸 보통은 전세금을 잔금에 맞춘단 말이에요. 그거 못 맞추잖아요. 그러면은 만세, 만세 부르고 그냥 막 코피 터지고 난리가 납니다.
박살나죠. 음. 예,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적이 많잖아요.
그럼요.
한번 단순하게 계산해 볼게요.
음.
오억짜리 분양가다.
네.
근데 마이너스 오천에도 안 팔린다.
네.
근데 입주 전세가 이억 오천이다.
아, 난리 납니다.
난리 나죠. 오천만 원 계약금 넣어놓고 그 전세 이억 오천 받아도 삼억에 충족되는 거고 나머지 이억은 어떻게 마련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그냥 말씀드려서 체감 못할 수도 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본인이 당하면은 하늘이 노랗습니다, 이거. 정말로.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입주까지 가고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갈 수 있다.
음. 음.
전세가율을 사십 퍼센트 잡고 그거에 대한 백플랜이 완벽하게 세워지지 않으면 함부로 줍줍은 하지 말자.
음. 음. 맞습니다.
주의하자.
무조건 우리가 모든 부동산은 매입할 당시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아, 오늘 우리 원장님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네요.
예, 그리고 이제 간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분양권 상태에서 프리미엄이 오천만 원 올렸잖아요.
네. 네네.
그 오른 오천만 원이 다 내 거라고 생각하시는 착각이에요.
아, 본인 거 아니죠. 세금도 내야지.
아니죠. 그죠? 지금 세율 하에서는 일 년 이내 보유하면 칠십칠 퍼센트, 일 년 이상 보유하면 육십육 퍼센트.
네네. 네. 네.
이 소득세법 개정이 되지 않는 이상은 최소한 육십육 퍼센트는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요거 세금적인 부분에 대한 게 정말 무지하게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한 개 사이클 완전히 다 돌리려면 매입 단계에서부터 마지막 출구해서 판매를 하고 세금까지 내고 그 다음에 in my pocket 되는 게 내 돈이에요.
네.
그걸 계산해야 됩니다.
In my pocket.
In my pocket 중요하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왜 주상복합 아주 길게 공사기간을 잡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입주하고 나서 현재 세율하에서는 또 이 년 지나야지 비과세나 일반과세이기 때문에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질 수 있는 투자 기간도 이 분양권을 취득할 시점부터 비과세 받는 시점까지 계산해야 됩니다.
음. 음. 아, 무척 중요한 얘기.
예, 여러분들께 경각심을 또 일으키고자 투자자로서도 아주 열심히 투자하셨던, 어, 뉴빌드티비 남경혁 대표님과 함께 경고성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음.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월용이의 모모청약 월용이었고요.
뉴빌드 남경혁 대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